이천이십이 년 삼천 명 이상의 여행자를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에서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응답자의 육십 퍼센트가 비행기에서 아이로 인해 불편함을 겪었다고 답했고 육십사 퍼센트는 비행기에 아이 없는 구역이 생기길 원한다고 밝혔죠. 하늘 위 밀폐된 공간, 열 시간이 넘는 장거리 비행, 그곳에서 아기의 울음소리가 들린다면 짜증, 불편함, 때로는 노골적인 적대감까지. 실제로 이천이십이 년 팔월 에어부산 항공편에서 한 승객이 우는 아기 때문에 부모에게 욕설과 협박을 퍼부어 체포되는 일까지 벌어졌습니다. 그런데 한국에서 출발한 한 대의 비행기 안에서 이 모든 공식이 뒤집어졌습니다. 이백 명의 외국인 승객들이 한국인 엄마 한 명의 작은 행동에 눈물을 흘렸고, 그 이야기는 단 하루 만에 씨엔엔, 비비씨, 르몽드 등 전 세계 언론의 헤드라인을 장식했죠. 대체 그 비행기 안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한국인 엄마가 준비한 것은 투명한 지퍼백 이백 개. 그 안에 든 건 사탕과 귀마개, 그리고 서툰 영어로 쓴 편지 한 장이 전부였습니다. 하지만 그 작은 봉투가 만들어낸 건 단순한 감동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한국이라는 나라가 세계에 보낸 가장 조용하지만 가장 강력한 메시지였죠. 소셜미디어에서 코리안 맘이 전 세계 트렌드 일 위에 올랐고 수많은 외국인들이 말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한국인의 품격이다. 그 이야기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들의 응원과 사랑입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이수진이라고 합니다. 서른네 살, 지금은 육아휴직 중이지만 한때는 항공사 승무원이었어요. 하늘 위에서 사람들을 만나고 그들의 여행을 돕는 일이 제 꿈이었죠. 그런데 지금은 제가 승객이 되어 하늘을 날아야 하는 상황이 됐습니다. 그것도 네 달 된 아기를 안고요. 남편 회사에서 해외 발령이 났어요. 샌프란시스코로 가야 한다고 하더군요. 처음엔 망설였죠. 네 달 된 우리 아기를 데리고 열 시간이 넘는 비행을 한다는 게 말이 되나 싶었어요. 하지만 남편은 혼자 갈 수 없다고 우리 가족은 함께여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가슴이 먹먹해졌어요. 남편도 힘들 텐데 혼자 타국으로 보낼 순 없었죠. 게다가 아이에게도 아빠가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결심했습니다. 함께 가기로요. 결정은 했지만 그날 밤 저는 잠을 이룰 수가 없었어요. 아기를 안고 있는데 자꾸만 최악의 상황들이 머릿속을 스쳐 지나가는 거예요. 아기가 울면, 다른 승객들이 불편해하면, 누군가 짜증을 내면, 심지어 화를 내면. 승무원 시절 저는 정말 많은 걸 봤어요. 아기 울음소리에 인상을 쓰는 승객들, 부모에게 직접 찾아와 항의하는 사람들, 심지어 애를 왜 비행기에 태웠냐며 면박을 주는 경우까지. 그런 순간마다 부모들의 얼굴이 얼마나 창피하고 미안한지 저는 너무 잘 알아요.
특히 기억에 남는 일이 있었어요. 한 젊은 엄마가 아기를 안고 탑승했는데 비행 내내 아기가 울었던 거예요. 그 엄마는 계속 달래려고 애썼지만 소용이 없었죠. 수유도 해보고 기저귀도 갈아보고 안아서 걸어다니기도 하고 할 수 있는 건 다 했는데도 아기는 계속 울었어요. 그러자 앞좌석에 앉아있던 중년 남성이 돌아서서 소리를 질렀어요. 좀 조용히 시킬 수 없어요? 나도 돈 내고 탔다고요. 제대로 돌보지도 못하면서 왜 비행기를 타는 거예요? 그 순간 엄마의 얼굴을 저는 잊을 수가 없어요. 눈물을 흘리면서도 계속 미안하다고 고개를 숙이던 모습. 아기를 더 세게 안으면서 떨리는 목소리로 사과하던 그 모습 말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 떠오르는 장면이 있었어요. 한 외국인 승객이 아기 울음소리에 화가 나서 부모에게 다가가 손가락질하며 뭐라고 하던 거예요. 그 부모는 영어를 잘 못해서 제대로 대응도 못하고 그저 고개만 숙이고 있더라고요. 제가 중간에 개입해서 상황을 정리했지만 그날 그 부모의 표정이 계속 제 마음에 남았어요. 한국에서는 남에게 폐를 끼치지 않는 게 가장 기본적인 예의잖아요. 저도 그렇게 배우며 자랐고요. 부모님은 늘 말씀하셨어요. 수진아, 내가 편하자고 남을 불편하게 하면 안 된다. 공공장소에서는 특히 더 조심해야 해. 그 말이 제 마음속 깊이 새겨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결심했어요. 최대한 미안함을 표현하고 최대한 배려하자고요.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걸 다 하자고요. 그렇게 제 손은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거실 테이블 위에 투명한 지퍼백을 쭉 펼쳐놓고 그 안에 사탕과 귀마개를 하나씩 넣기 시작했죠. 사탕은 근처 대형마트에서 여러 종류로 샀어요. 민트맛, 딸기맛, 레몬맛. 누구나 좋아할 만한 달콤한 것들로요. 귀마개는 약국에서 가장 성능 좋다는 걸로 골랐고요. 차음 효과가 제일 좋은 제품으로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편지였습니다. 편지를 쓰는데 손이 계속 떨렸어요. 제 영어 실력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거든요. 대학교 졸업하고 승무원 준비할 때 열심히 공부하긴 했지만 문법이 맞는지 자신이 없었어요. 하지만 그래도 마음만큼은 제대로 전하고 싶었어요. 사전을 찾아가며 온라인 번역기도 돌려가며 한 글자 한 글자 정성껏 썼습니다. 한글로 번역을 하자면 안녕하세요. 저는 태어난 지 사 개월째인 시우라고 해요. 저는 오늘 아빠 엄마와 함께 미국으로 가요. 태어나서 처음으로 비행하는 거라 긴장되고 무서워서 아마 울고 시끄러울 거예요. 최대한 조용하게 해본다고 확답은 못 드리겠지만 노력해볼게요. 미리 죄송해요. 그래서 저희 엄마가 조그만 선물을 준비했어요.
그 안에 달달한 것들과 귀마개가 있으니 저 때문에 시끄러우시다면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즐거운 여행 되세요. Thank you. 이 짧은 문장을 완성하는데 두 시간이 걸렸어요. 문법이 맞는지 예의에 어긋나지 않는지 수십 번 확인했죠. 인터넷에서 원어민들이 쓴 사과문도 찾아보고 비슷한 상황에서 어떻게 표현하는지도 공부했어요. 만족스러운 문장이 완성되자 그걸 복사해서 이백 장을 출력했어요. 한 장 한 장 확인하면서 혹시 인쇄가 잘못된 건 없는지 체크했죠. 그리고 이백 개를 만들기 시작했어요. 비행기 좌석수보다 조금 더 넉넉하게요. 하나하나 정성스럽게 담으면서 생각했어요. 이게 도움이 될까? 사람들이 이해해줄까? 아니면 이상하게 생각할까? 밤이 깊어갔어요. 시계를 보니 새벽 두 시. 아기는 옆방에서 자고 있고 저는 거실에서 봉투를 만들고 있었어요. 손이 아팠지만 멈출 수가 없었어요. 이걸 하지 않으면 비행기에서 편하게 있을 수 없을 것 같았거든요. 새벽 다섯 시쯤 됐을 때 마지막 봉투를 완성했어요. 테이블 위에는 이백 개의 작은 봉투가 가지런히 놓여 있었습니다. 창밖으로 새벽 햇살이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남편이 일어나서는 깜짝 놀라더군요.
여보, 이거 다 뭐야? 설마 밤새 이거 한 거야?
응, 비행기 탈 때 나눠줄 거야.
이걸 다 왜 이렇게까지 한 거야?
저는 잠시 말을 멈췄다가 대답했어요. 혹시라도 우리의 울음소리 때문에 누가 힘들어할까봐. 그리고 내가 그 엄마가 되기 싫어서.
무슨 엄마?
예전에 봤어. 승무원 할 때. 아기 울음 때문에 승객한테 욕먹는 엄마. 눈물 흘리면서 계속 고개 숙이던 그 모습. 나는 절대 그런 표정 짓고 싶지 않아. 남편은 한참을 저를 바라보더니 조용히 안아줬어요.
당신 참 대단해. 근데 너무 걱정하지 마. 다들 이해해 줄 거야.
이해해주든 안 해주든 내가 먼저 최선을 다한 거면 됐어. 그게 중요한 거잖아. 남편은 더 이상 말하지 않았어요. 대신 봉투들을 큰 가방에 담는 걸 도와줬죠. 생각보다 부피가 커서 캐리어 하나가 거의 봉투로 가득 찼어요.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 주변 사람들이 제가 든 큰 가방을 보고 놀라더군요. 체크인 카운터 직원이 물었어요.
이 가방도 부치시는 건가요?
아니요, 이건 기내에 가지고 들어가야 해서요.
가방이 좀 큰데 기내 반입 규정에는 맞으시나요?
네, 크기는 맞아요. 확인해 봤어요. 직원은 가방을 한 번 더 쳐다보더니 고개를 끄덕였어요. 옆에서 기다리던 한 아주머니가 말을 걸었어요.
아기 데리고 여행 가세요?
네, 처음이에요.
어머, 힘들겠네. 아기가 몇 개월이에요?
네 달이요.
어머나, 그 어린애를 데리고 비행기를 어디 가시는데요?
샌프란시스코요. 남편이 발령받아서요.
아이고, 그럼 이민 가시는 거네요. 열 시간 넘게 걸리는데 준비 많이 하셨겠어요.
그러자 아주머니가 제 옆에 있는 가방을 가리키며 물었어요.
그 가방엔 뭐가 들었어요? 엄청 무거워 보이는데.
아, 승객분들께 드릴 작은 선물이에요.
선물이요? 무슨 선물을요?
아기가 혹시라도 울까봐요. 그래서 미리 죄송하다고 인사드리려고 준비했어요. 아주머니는 잠시 멍하니 저를 보더니 천천히 고개를 끄덕이셨어요.
아이고, 요즘 젊은 엄마들 정말 다르네. 옛날엔 그냥 울면 울리는 거지. 누가 그런 걸 준비했어. 근데 그거 참 좋은 생각이다. 받는 사람들도 고마워하겠어요. 당신 참 착하네요.
감사합니다. 그렇게 생각해 주시니까 다행이에요.
아니, 당연한 거지. 요즘 세상에 그런 배려하는 사람이 얼마나 되겠어요. 우리 애들한테도 말해줘야겠다.
아주머니는 웃으며 가셨고 저는 가방을 끌고 보안 검색대로 향했습니다. 검색대를 지나면서도 가방 때문에 직원들이 한 번씩 쳐다봤어요. 하지만 아무 문제 없이 통과했죠. 탑승 게이트로 가는 길에 남편이 말했어요.
여보, 떨려?
엄청. 근데 이제 와서 어떡해.
잘 될 거야. 걱정하지 마.
남편이 제 손을 잡아줬어요. 탑승 시간이 다가왔어요. 저는 떨리는 손으로 아기를 안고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복도를 지나가는데 여러 승객들의 시선이 느껴졌어요. 아, 아기 탔네라는 표정들. 어떤 사람은 노골적으로 한숨을 쉬기도 했어요. 저는 고개를 숙이고 빠르게 제자리로 갔죠. 이코노미석 중간쯤이었어요. 자리에 앉으면서 아기를 조심스럽게 안았어요. 자리에 앉자마자 저는 호출 버튼을 눌러 객실 승무원을 불렀어요. 젊은 여성 승무원이 다가왔습니다.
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저기, 실례지만 부탁 하나만 드려도 될까요?
네, 말씀하세요.
저는 가방을 열어 봉투 꾸러미를 보여줬어요. 이걸 승객분들께 나눠줄 수 있을까요? 제가 직접 하려고 했는데 아기를 안고 있으니까 힘들 것 같아서요. 너무 무리한 부탁인가요? 승무원이 가방 안을 들여다보더니 눈이 커졌어요.
이게 다 뭐예요?
작은 선물이에요. 제 아기가 울 수도 있어서요. 그래서 미리 죄송하다는 의미로 준비했어요. 괜찮을까요? 승무원은 봉투 하나를 집어들고 자세히 봤어요. 편지를 읽더니 손으로 입을 가리며 놀라는 표정을 지었습니다. 그러더니 제 눈을 똑바로 쳐다보며 물었어요.
이걸 직접 만드신 거예요?
네, 어젯밤에 만들었어요.
몇 개나 되는데요?
이백 개요. 승객 수보다 좀 넉넉하게 준비했어요.
혹시 모자랄까 봐서요. 승무원은 잠시 말을 잇지 못하더니 천천히 미소를 지었어요. 눈가가 약간 붉어진 것 같았어요.
승무원으로 오 년째 일하고 있는데 이런 건 처음 봐요. 정말 감동적이네요. 이렇게까지 준비하신 분은 처음이에요.
괜찮을까요? 나눠주셔도 되는 건가요? 규정에 어긋나진 않나요?
당연하죠. 전혀 문제 없어요. 제가 정성껏 전달해 드릴게요. 정말 훌륭하신 엄마세요. 아기가 복이 많네요.
그 말에 저는 울컥했어요. 준비하면서도 계속 불안했거든요. 이게 맞나? 사람들이 이상하게 생각하진 않을까? 오히려 부담스러워하진 않을까? 그런데 승무원의 그 한마디가 저를 안심시켜줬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해요. 승무원은 가방을 들고 가며 다른 승무원들에게도 보여줬어요. 갤리에서 승무원들이 모여서 봉투를 보며 이야기하는 모습이 보였어요. 그들도 놀라며 고개를 끄덕이더군요. 저는 자리에 앉아 아기를 꼭 안았어요. 남편이 제 손을 잡아줬죠.
잘했어. 너무 떨지 마.
아직 몰라. 사람들 반응을 봐야지.
다 잘 될 거야.
비행기가 이륙하기 시작했고 저는 긴장한 채로 창밖을 바라봤어요. 엔진 소리가 커지고 비행기가 활주로를 달리기 시작했죠. 승무원들이 하나씩 봉투를 나눠주기 시작했어요. 앞쪽부터 천천히 나눠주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그리고 곧 반응이 들리기 시작했어요. Oh my God. 이게 뭐야? 너무 감동적이다. Unbelievable. 누가 한 거야? 외국인 승객들이 봉투를 열어보며 놀라워하는 모습이 보였어요. 어떤 사람은 편지를 읽으면서 미소를 짓고 어떤 사람은 옆 사람에게 보여주며 감탄하더군요. 제 앞 좌석에 앉은 젊은 백인 여성이 뒤돌아보며 말했어요. Excuse me, 당신이 엄마예요? Yes, 그게 저예요. 이건 놀라워요. 이런 건 처음 봅니다. 그녀는 엄지를 치켜세우며 환하게 웃었어요. 한 미국인 남자도 저를 힐끗 보더니 엄지를 치켜세웠어요. Good mom. 정말 사려 깊어요. 제 옆 좌석에 앉은 중년의 일본인 여성도 봉투를 받고는 저를 보며 웃었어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Very kind.
저는 계속 고개를 숙이며 감사하다고 인사했어요. 가슴이 두근거렸지만 동시에 안도감이 밀려왔어요. 다들 이상하게 생각하지 않는구나. 오히려 좋아해 주시는구나. 남편이 제 손을 꼭 쥐며 속삭였어요.
봐, 내가 뭐라고 했어. 다들 좋아하잖아.
저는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렇게 비행이 시작됐습니다. 처음 몇 시간은 괜찮았어요. 아기가 잘 자주더군요. 제 품에 안겨서 새근새근 자는 모습을 보니 마음이 놓였어요. 하지만 비행 네 시간쯤 됐을 때 아기가 깨어나면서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저는 순간 심장이 철렁했어요. 시작됐구나. 아기를 달래려고 안아보고 젖병도 물려보고 기저귀도 확인해봤지만 울음은 멈추지 않았어요. 아기는 계속 울고 있었고 울음소리는 점점 커졌어요. 주변 승객들이 쳐다볼까봐 너무 무서웠어요. 손이 떨리고 식은땀이 났어요. 이러면 안 되는데, 빨리 달래야 하는데. 하지만 아기는 멈추지 않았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아무도 불편한 표정을 짓지 않는 거예요. 오히려 제 옆 좌석에 앉았던 일본인 여성이 부드럽게 말했어요.
괜찮아요. 아기는 울어요. 자연스러운 거예요.
그리고 앞 좌석에 앉았던 백인 여성도 뒤돌아보며 웃었어요.
Don't worry, 귀마개 주셨잖아요.
저는 그 말에 조금 안심하며 계속 아기를 달래려고 노력했어요. 그런데 울음이 점점 더 커졌어요. 제 얼굴에서 땀이 흘러내렸죠. 그때 뒤쪽에서 한 할머니가 일어나 제 옆으로 다가왔습니다. 백발의 미국인 할머니였어요.
괜찮아요, 아가씨. 아주 잘하고 계세요.
할머니는 부드럽게 아기를 쓰다듬으며 말했어요.
저도 세 명의 아이를 키웠어요. 얼마나 힘든지 저도 잘 알죠. 가끔 아이들은 울 필요가 있을 때가 있답니다.
Sorry, sorry. I'm so sorry. 저는 눈물이 핑 돌며 계속 사과했어요. 그런데 할머니는 고개를 저으며 제 손을 꼭 잡아줬어요.
미안해 하지 말아요. 당신은 정말 좋은 엄마예요. 선물 가방을 봤어요. 정말 감동이었어요.
할머니는 제 어깨를 토닥이고는 자리로 돌아갔어요. 그 따뜻한 손길에 저는 눈물이 날 것 같았어요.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아기도 울음을 그쳤습니다. 아마 지쳐서 다시 잠든 것 같았어요. 제 품에 안겨 새근새근 자는 아기를 보며 저는 한숨을 쉬었죠. 남편이 물을 건네주며 말했어요.
잘 넘겼어. 다들 이해해주잖아.
응, 다행이야. 정말 다행이야. 비행 여섯 시간쯤 됐을 때 한 승객이 저에게 다가왔어요. 이십 대 중반쯤 되어 보이는 백인 여성이었죠. 비행 시작할 때 앞 좌석에 앉아있던 그 여성이었어요.
Excuse me, 당신이 그 한국인 엄마인가요?
예, 맞아요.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을 전하러 왔어요. 이건 제가 비행 중에 본 가장 사려 깊은 것이에요. 정말로요.
그녀는 제가 준 봉투를 보여주며 웃었어요.
제 지인들이 믿지 않을 거예요. 제가 이걸 사진 찍어서 소셜 미디어에 올려도 될까요?
당연하죠. 그녀는 봉투와 편지를 사진으로 찍더니 말했어요.
어느 나라에서 왔어요? 코리아?
Yes, South Korea.
저 한국 좋아해요. 언젠가 한번 꼭 방문하고 싶어요. 당신 같은 분들 때문에 더 가고 싶어요.
저는 그 말에 얼굴이 붉어지면서도 감사하다고 인사했어요.
그녀는 자리로 돌아가며 계속 웃고 있었죠. 남편이 옆에서 속삭였어요.
여보, 당신 유명해지는 거 아니야?
에이, 설마. 그냥 사진 한 장 찍는 건데. 저는 그때만 해도 그게 무슨 의미인지 전혀 몰랐습니다. 나머지 비행시간은 비교적 평온하게 지나갔어요. 아기도 중간중간 깨긴 했지만 크게 울지는 않았고요. 제가 빠르게 달래면 금방 잠들곤 했어요. 비행기가 샌프란시스코 공항에 착륙했어요. 기장의 안내방송이 나오고 사람들이 하나둘씩 자리에서 일어났어요. 짐을 챙기고 내리는데 여러 승객들이 저를 보며 미소를 지어주더군요. 어떤 분은 직접 다가와 악수를 청하기도 했어요. 출구로 나가는 길에 승무원들도 저를 보며 웃어주었어요.
샌프란시스코에서 좋은 시간 보내세요. 저희 비행을 특별하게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정말 감사한 마음으로 비행기를 내렸어요. 그렇게 공항을 빠져나와 숙소로 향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남편이 핸드폰을 보다가 갑자기 소리쳤어요.
여보, 여보, 이거 좀 봐.
왜 그래? 무슨 일이야?
당신 지금 난리 났어.
저는 영문도 모른 채 남편의 핸드폰을 들여다봤어요. 그리고 깜짝 놀랐죠. 어제 그 여성이 찍은 사진이 트위터에 올라와 있었고 리트윗 수가 십만이 넘어가고 있었어요. 좋아요는 삼십만 개가 넘었고요. 열 시간짜리 비행에서 코리안 맘이 캔디와 귀마개가 들어있는 선물을 나눠줬어. 정말 감동적이야. 이래서 내가 코리아를 좋아한다니까. 댓글도 엄청났어요. 한국인만 가능한 일. 모든 부모들이 다 이랬으면. 코리아 문화가 대단하네요. 코리아에 가봐야겠어요. 저는 어안이 벙벙했어요. 제가 한 건 그저 미안함을 표현한 것뿐인데 이렇게까지 반응이 클 줄은 몰랐거든요. 여보, 이거 진짜야? 이게 내 얘기 맞아?
맞아. 봐. 사진에 당신이 준 봉투가 그대로 나와 있잖아.
남편이 화면을 스크롤하며 보여줬어요. 댓글이 수천 개가 달려 있었고 계속 늘어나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건 시작에 불과했어요. 그날 오후 남편이 다시 소리쳤어요.
여보, 씨엔엔 나왔어, 씨엔엔.
뭐라고? 설마. 남편이 보여준 화면에는 씨엔엔 뉴스 기사가 떠 있었어요. 소박한 손길, 큰 심장, 코리안의 배려가 하늘을 울리다. 기사에는 제가 준 봉투 사진과 함께 자세한 내용이 실려 있었어요. 그리고 여러 승객들의 인터뷰도 포함되어 있었죠. 저는 핸드폰을 들여다보다가 손이 떨렸어요. 비비씨도 뉴스를 내보냈더군요. 서울 샌프란시스코행, 한 엄마의 친절한 행동이 세상을 감동시켰다. 심지어 일본 엔에이치케이, 프랑스 르몽드, 독일 슈피겔까지 보도를 했어요. 한국인 엄마의 작은 배려가 세계를 감동시켰습니다. 동양의 예절 문화, 하늘 위에서 빛나다. 이것이 진정한 교양입니다. 저는 핸드폰을 꺼버렸어요. 너무 부담스러웠거든요.
저는 그냥 폐가 되지 않으려고 한 것뿐인데 왜 이렇게까지 난리인지 이해가 안 됐어요. 남편이 제 어깨를 감싸 안으며 말했어요.
당신이 한 일이 얼마나 대단한 건지 알아? 전 세계 사람들이 감동하고 있어.
나는 그냥 당연한 일을 한 것뿐인데.
그게 당연하지 않으니까 이렇게 난리가 난 거야. 대부분의 사람들은 생각도 안 하는 일이야.
한국에서도 반응이 뜨거웠어요. 엄마가 전화를 했어요.
수진아, 너 지금 인터넷에 난리 났어.
엄마 알아요. 저도 봤어요.
아니, 커뮤니티마다 네 얘기가 올라와 있어. 다들 자랑스럽다고 난리야. 엄마도 자랑스럽다.
엄마, 저는 그냥.
알아, 내가 원래 그런 애지. 남 생각 많이 하고. 그게 내 장점이야. 근데 이번엔 그게 전 세계 사람들한테 감동을 준 거야.
전화를 끊고 나서 인터넷을 봤어요. 한국 커뮤니티마다 제 이야기가 올라와 있었고 댓글들이 달렸죠. 심지어 어떤 방송국에서는 인터뷰를 요청했어요. 전화가 계속 왔죠. 하지만 저는 다 거절했습니다. 저는 그저 평범한 엄마일 뿐이고 당연한 일을 했을 뿐이니까요. 며칠이 지났어요. 소셜미디어에서는 여전히 제 이야기가 회자되고 있었고 심지어 코리안맘 챌린지라는 게 생겼더군요. 다른 부모들도 비행기 탈 때 비슷한 선물을 준비하기 시작한 거예요. 하지만 저는 조용히 지내고 싶었어요. 핸드폰도 잘 안 보고 소셜미디어도 거의 하지 않았죠. 그런데 일주일쯤 지났을 때 뜻밖의 연락이 왔어요. 주 샌프란시스코 대한민국 총영사관에서였습니다. 이수진 씨이신가요? 네, 맞습니다만. 저희는 대한민국 총영사관입니다. 혹시 지금 시간 괜찮으시면 잠깐 들르실 수 있으실까요? 영사님께서 꼭 뵙고 싶어 하십니다. 저는 무슨 일인가 싶어서 남편과 함께 영사관으로 갔어요. 그곳에서 영사님이 직접 저를 맞아주셨죠. 이수진 씨, 반갑습니다. 먼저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요? 제가 뭘? 영사님은 미소를 지으며 자리를 권했어요. 우리는 앉았고 영사님이 말을 이었어요. 당신의 행동이 한국을 대표하는 아름다운 이야기로 전 세계에 전해지고 있습니다. 당신이 보여준 작은 배려 하나가 한국의 이미지를 얼마나 높였는지 아십니까? 사실 저희는 국가 이미지를 높이기 위해 수많은 홍보 활동을 합니다. 문화 행사도 열고 광고도 하고 각종 캠페인도 진행하죠. 하지만 당신의 작은 행동 하나가 그 어떤 홍보보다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했어요. 영사님은 잠시 말을 멈추고 물 한 모금을 마신 뒤 계속 말했어요. 한국인의 품격, 배려, 예의. 그것이 바로 우리나라의 진짜 힘입니다. 당신은 그걸 전 세계에 보여줬어요. 저는 그 말을 듣고 뭉클했어요. 제가 한 일이 정말 의미 있는 일이었구나 하고요.
영사관을 나오면서 남편이 말했어요. 여보, 정말 자랑스러워. 당신이 내 아내라서. 나도 몰랐어. 내가 한 일이 이렇게까지 큰 의미가 있을 줄은. 당신은 늘 그랬잖아. 남을 먼저 생각하고 배려하고. 그게 당신이야. 저는 아기를 안으며 생각했어요. 이 아이에게 어떤 가치를 가르쳐줘야 할까 하고요. 몇 달이 흘렀습니다. 샌프란시스코에서의 생활도 점점 안정되어 갔어요. 남편은 회사 일에 적응했고 저는 아기를 돌보며 천천히 새로운 환경에 익숙해졌죠. 아기는 이제 걷기 시작했어요. 그 작은 발로 아장아장 걸어다니는 모습을 보면 신기하면서도 대견하더군요. 벌써 이렇게 컸구나 싶었어요. 어느 날 저는 잠깐 한국에 들를 일이 있어서 다시 인천공항을 지나게 됐어요. 엄마가 편찮으셔서 급히 다녀오는 길이었죠. 공항을 걷다가 문득 그날이 떠올랐습니다. 이백 개의 봉투를 들고 떨리는 마음으로 탑승했던 그날. 그때의 불안감과 걱정이 생생하게 기억났어요. 저는 공항 라운지 벤치에 앉아 노트를 꺼냈어요. 요즘 아기에게 쓰는 육아일기였죠. 그리고 펜을 들어 편지를 쓰기 시작했어요. 사랑하는 우리 아가야. 내가 이 편지를 읽을 나이가 되면 엄마가 왜 이 글을 썼는지 이해하게 될 거야. 세상은 넓고 언어는 달라도 마음을 나누는 건 생각보다 간단하단다. 진심 어린 배려 하나면 충분해. 내가 태어난 나라 대한민국은 그런 따뜻한 마음으로 세상을 놀라게 하는 나라야. 엄마는 내가 태어나고 처음으로 비행기를 탈 때 많이 떨렸어. 내가 울면 어떡하지? 사람들이 불편해하면 어떡하지? 그런 걱정들로 가득했지. 그래서 엄마는 작은 선물을 준비했어. 그런데 그 작은 행동이 전 세계 사람들에게 감동을 줬대. 엄마도 믿기지 않았어. 하지만 그게 바로 우리 한국 사람들의 마음이래. 남을 배려하고 폐 끼치지 않으려는 마음. 엄마가 내게 바라는 건 거창한 게 아니야. 그저 다른 사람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배려할 줄 아는 사람이 되길 바랄 뿐이야. 내가 커서 누군가에게 작은 친절을 베풀 때 그 친절이 얼마나 큰 파장을 만들 수 있는지 기억했으면 좋겠어. 엄마가 비행기에서 나눠준 작은 봉투처럼 내가 베푸는 작은 친절도 누군가에게는 큰 감동이 될 수 있어. 그것이 바로 한국인으로 사는 방식이고 내가 이어갈 우리의 품격이란다. 엄마는 언제나 너를 사랑해. 그리고 내가 자랑스러워. 엄마가. 저는 편지를 접으며 미소를 지었어요. 그리고 아기를 안고 일어났죠. 비행기 탑승 안내가 나왔어요. 저는 아기를 안고 게이트로 향했습니다. 이번에는 떨리지 않았어요. 오히려 마음이 편안했죠. 비행기에 탑승하면서 생각했어요. 그날 제가 준비한 건 작은 봉투였지만 그 안에 담긴 건 한국인의 마음이었다는 걸요. 그게 바로 한국인이라면 누구나 가진 품격이었어요. 그것이 바로 하늘 위에서 일어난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기적은 오늘도 내일도 계속될 거예요. 한국인의 마음이 있는 한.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